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정신이 건강한 사람 부러우시죠? 정신이 건강한 사람들의 어떤 특징은 뭐가 있을까요? 실질적으로 사실 몸이 건강한 것도 중요하지만 요즘 같아서는 특히 정신이 건강한 걸 아주 중요시 여기는 그런 시대가 됐습니다. 그만큼 다들 유리멘탈이라는 소리 듣고요. 그리고 우리의 정신을 건강하지 못하게 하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사실 더 많아지고 있는 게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요, 멘탈이 튼튼하고 정신이 건강한 사람들의 특징을, 공통점을 한번 알아봄으로 해서 우리도 그들의 습관을, 이렇게 마음 습관을 따라가면서 조금 더 정신을 건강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친구들 단톡방 있으시죠? 다들 뭐 동창회, 뭐 중학교 동창, 고등학교 동창, 뭐 대학교 동창 뭐 이렇게요. 근데 실질적으로 이제 그 단톡방에 이제 막 뭐라고 오나 하면 항상 이제 친구들의 인사말이 다들 건강하자 <laughs> 뭐 이런 거, 그런 말이 유난히 많아요. 젊은 사람들 단톡방에 아마 건강하자 이런 얘기는 별로 안 할 것 같아요. 인사말로. 차라리 뭐 행복하자, 성공해야 돼 뭐 이런 걸 얘기를 하겠죠. <laughs> 그런데 막 40대부터는 체력전이라고 그러잖아요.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진짜 체력이 누가 더 강하냐, 이걸로 성공을 할 것이냐, 행복하게 살 것이냐, 이게 다 결판 나는 거고요. 실제로 여기에 건강한 체력전이라는 거는 몸의 체력도 중요하지만 정신적인 어떤 그런 힘, 그런 건강함, 이런 것이 더 많이 포함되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정신이 건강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요? 첫 번째는요, 좋은 걸 단호하게 선택해요. 좋은 걸 망설이지 않고 주저함 없이 좋은 걸 단호하게 선택하는 거죠. 그런 사람들이 정신건강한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어떤 게 있나 하면요, 자, 성공을 한다, 실패를 한다 이런 거는 이제 생활 습관의 어떤 선택이고 결정인 거예요. 작은 습관, 요새 이제 작은 습관에 관한 책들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 작은 습관을 내가 어떤 걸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그걸 내 인생이 성공 쪽으로 가느냐 마느냐 어떤 그런 방향들이 다 결정이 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매일 뭔가를 선택하고 있는, 우리가 늘 매일 뭔가를 선택하고 있는 거고요. 실질적으로 과거에 우리가 어떤 것들을 날마다 날마다 선택한 어떤 결과물이 지금 현재의 나를 이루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정신이 건강한 사람들은 그런 선택 중에서 좋은 거를 탁 선택하는데 주저함이 없다는 거죠. 예를 들어 볼게요. 예를 들어서 이제 담배를 피운다. 근데 이제 그게 몸에 나쁘다는 걸 다 알고 요즘처럼 막 담배 피우는 사람들이 거의 뭐 죄인 취급받는 그런 시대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꿋꿋하게 담배를 피우시는 분들이 참 많으시더라고요. <laughs> 근데 자, 담배를 끊겠다. 난 건강을 위해서 담배를 끊겠어. 라고 단호하게 선택하는 사람. 물론 정신이 건강한 사람이고요. 담배를 안 끊어도 오케이. 안 끊어도 담배를 끊으면 난 스트레스를 더 받을 것 같아. 내 정신적 스트레스를 더 받으니 난 담배를 피우고 대신 운동을 열심히 하겠어. 그것도 자기 선택이잖아요. 어쨌든 자기가 좋은 거를 단호하게 선택하는 거. 자, 정신이 좀 덜 건강한 사람, 상대적으로 덜 건강한 사람은 어떻게 하냐면요. 담배를 피우면서 계속 이제 막 이렇게 죄책감을 느끼는 거죠. 아, 건강에 안 좋아서 끊어야 되는데, 끊어야 되는데. 그러면서 끊지 못하고 계속 피우는 사람. 그거는 좋은 거를 선택하지 못한 사람의 어떤 대표적인 어떤 행동 습관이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 사람은 정신이 덜 건강한 사람인 거죠. 그래서 굉장히 안타까운 거예요. 그리고 뭐 다른 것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 운동 같은 것도 이제 정신이 건강한 사람들은 어떤 식으로 선택을 하나 하면, 아, 난 건강하기 위해서 운동하겠어 라고 이제 운동을 선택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중에서 일주일에 5일만 하겠어. 두 번은 귀찮을 때 안 할 수 있는, 그 다음에 또 뭐 저녁에 뭐 회식이 있거나 친구를 만나야 되면 운동을 안 할 수 있는 찬스 2장을 쓰겠어. 일주일에. 일주일에 5번 운동하고 나머지 2장은 내가 필요할 때 휴식 찬스를 쓰겠어. 이렇게 놓으면 자기가 죄책감을 느낄 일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쉬고 싶을 때 그냥 쉬는 거고, 안 될 때 쉬는 거고, 그 대신 5번은 무조건 좋은 일이니까 나는 운동하는 걸 선택했어 라고 해서 그걸 밀고 나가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사실 정신이 굉장히 건강한 사람들이고, 운동을 하기로 해놓고 헬스클럽 돈 많이 들여갖고 끊어놓고 실제로 뭐 잘 안 가고 그러면서 또 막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래, 난 안 돼. 내가 뭔들 되겠어. 내가 그렇지 뭐. 막 이렇게 생각하는 거. 굉장히 정신적으로 건강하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좋은 걸 선택하는 데 있어서 단호함. 그런 거는 정말 나의 정신 건강을 위해서 반드시 아, 좋은 거를 선택할 땐 단호하게 선택해야 되겠다. 지금부터라도 어떤 그런 마음 습관, 생각 습관을 바꾸는 거, 그런 건 정말 우리가 이렇게 그 정신 건강한 사람들을 따라가고 흉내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또 볼까요? 다이어트 얘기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laughs> 다이어트 얘기 한 가지 더 해드리면, 실제로 이제 다이어트, 평생 다이어트라고 하잖아요. 진짜 막 다이어트에 늘 실패하고 늘 나는 왜 살이 안 빠질까 막 고민하면서 계속 또 먹고 막 이러잖아요. 다이어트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 제 지인들은 이제 저랑 친한 지인들 2명을 소개시켜드리면, 한 명은 너무나 단호하게 날씬하고 막 다이어트에 성공한 사람. 그 사람 뭔가 하면 딱 나는 옷을 이렇게 딱 슬림한 사이즈를 이제 이렇게 입고 이렇게 옷 맵시가 나게끔 그렇게 살고 싶어. 좋은 걸 선택한 거예요. 그래서 난 다이어트를 할 거야. 하루에 한 끼만 먹는 거야. 한 끼만. 어우, 정말 대단하신 분인 거예요. 아무것도 물만 마시고 있다. 물하고 뭐 커피 정도를 마시고 뭐 정 배고프면 뭐 아몬드 몇 개 이렇게 집어먹고 딱 하루에 한 끼만 먹는 거예요. 근데 그 대신 그분의 선택은 뭔가 하면 내가 하루 한 끼밖에 못 먹으니까 아주 맛있는 걸 먹겠어. 이렇게 해가지고 정말 그 한 끼를 완전히 즐기는 그런 분은 사실 정신적으로 굉장히 건강하신 것 같아요. 그런데 또 한 분은 뭔가 하면 막 굶고 살 이렇게 몇 킬로 빼다가 갑자기 폭식, 막 스트레스 받는다고 폭식 이래가지고 도로 요요 오고 막 스트레스 또 받고 막 이렇게 해서 그거의 반복, 이러니 정신이 건강하겠어요? 굉장히 힘들어지는 거죠, 본인이. 그래서 좋은 걸 단호하게 선택하고 지켜나가는 거, 이거 정신건강을 위해서 대단히 중요한 일입니다. 그게 첫 번째였고요. 두 번째 뭔가 하면 인생에 자기가 가치 있다고 그렇게 생각하는 일, 그 중요한 일에 대한 몰입도가 상당히 높은 것 같아요. 정신이 건강한 사람들의 공통점을 보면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요. 실질적으로 이제 내가 내 인생에 대해서 굉장히 가치 있게 생각하는 거, 그걸 막 굉장히 중요해서 그걸 아주 많이 거기다 비중을 두는 사람들이 있죠. 예를 들어서 일은 안 하더라도, 딴 걸 아무 먹지를 못하더라도 나 하루에 운동은 꼭 해야 돼. 이런 사람들 주변에 있어요. 이제 그런 사람들은 사실 정신적으로 대단히 건강한 거예요. 그리고 또 이런 거 있잖아요. 왜 나는 직장에서 막 그렇게 막 인정받으려고 막 그 온 몸과 가정을 다 희생하면서까지 그렇게 일하고 싶지 않아. 나는 내 아들한테 그런 어릴 때부터의 아빠와의 여러 가지 뭐 그런 추억을 만들어주는 게 내 인생에 가장 중요해. 이거 실제로 이제 제 후배의 인생관이에요. 그래서 제 후배가 이제 직장을 옮기는 어떤 기준 자체가 뭔가 하면 그렇게 일이 많지 않은, 그렇게 막 과중한 업무가 있지 않은 회사로 옮겨요. 그게 기준이에요. 그래서 거기서도 뭐 진급을 빨리 해서 내가 성공을 하고야 말겠어, 이런 의지 별로 없고요. 아들이 둘이 있는데 그 아들들하고 캠핑을 가는 거, 막 그 이제 배낭 메고 그 철철이 막 그 온 전국의 그 어떤 막 산, 뭐 캠핑장 이런 데 있잖아요. 그런 데를 막 캠핑을 가서 정말 뭐 고기를 구워 먹고 같이 뭐 그런 밤하늘의 별을 보고 같이 축구를 하고 뭐 막 이러는 거. 그런 정말 나는 어린 시절에 아버지와 놀러 다녔다는 많은 아름다운 추억을 내 아들들한테 유산으로 줄 거야 라는 게 그 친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관이에요. 그래서 다른 거에 별로 스트레스 안 받아요. 진급이 이게 중간에 한 번씩 누락되고 그렇게 회사에서 막 크게 막 일을 잘한다는 소리를 듣는 친구는 아닌데 거기에 대해서 스트레스 받지 않아요. 왜냐하면 본인이 선택한 일이기 때문에. 그게 본인의 굉장히 중요한 가치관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친구가 그 아버지와의 추억이 없는 친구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항상 결심을 했었대요. 결혼하고 아버지가 되면 나는 정말 좋은 아버지가 되고 싶다. 그게 꿈이었대요. 장래 희망. <laughs> 정말 그렇게 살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건강한 것 같아요, 그 친구는. 그래서 어떤 다른 일에 스트레스를 안 받잖아요. 왜냐하면 자기가 가장 중요하고 비중 있게 두는 인생의 가치에 대해서 충실하기 때문에 나머지는 그냥 일단 평균만 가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렇게 하고 또 운동도 그렇고 가족에 대해서도 그렇고 제 후배 중에서는 결혼 안 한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요즘 뭐 결혼 안 하는 게 트렌드이긴 하지만, 근데 그 중에 한 친구는 여자친구인데 결혼 안 하고 해마다 한 번씩 그 해외 난민 그 봉사활동을 떠나요. <clears throat> 그래서 그 1년 동안 그 친구는 뭐 특별히 뭐 명품 백도 없고 연봉이 되게 많은 친구인데 명품 백도 없고 차도 없어요. 차도 심지어 그냥 이렇게 전철 타고 뭐 자전거 타고 다니고 막 이래요. 그리고 나서 거기 1년에 한 번 가서 봉사하고 이제 막 기부하고 이러는 걸 본인의 굉장히 인생의 가치관으로 여겨요. 나는 착한 사람이 되고 싶어가 아니라 실제로 나는 그렇게 사는 게 내가 행복한 인생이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친구도 있고. 근데 이제 반대로 실제로 이제 인생의 가치관이 굉장히 그 소모적인 가치관을 둔 사람들도 많죠. 근데 그 내가 가지고 있는 가치관에 굉장히 이렇게 몰입하고 거기에 비중을 많이 두는 게 정신적으로 건강하지만 실제로 그게 인생을 풍요롭게 하고 정말 건강하게 하는 그런 좋은 가치관일 때만 가능한 거고요. 실제로 그런 나만이 가지고 있는 그런 나쁜 가치관도 많은 것 같아요. 소비적인 가치관, 나를 스스로 파괴하는 가치관. 예를 들어서 막 그런 막 그 호화롭게 막 나의 급여보다 더 화려한 생활을 누려야만 만족하는 그런 사람들도 의외로 많습니다. 그래서 좋은 백 들어야 되고 좋은 차 타야 되고 남의 눈이 무섭기 때문에 강남에서 월세라도 어쨌든 강남에서 살아야 되는 거고, 어떤 이런 가치관은 사실 그렇게 막 건강한 가치관이라고는 할 수가 없죠. 그래서 내 인생을 풍요롭게 하고 아주 좋게 만드는 그런 가치관에 어떤 굉장히 몰입하는, 목표를 가지고 몰입하는 그런 사람들이 정신적으로 건강하고 튼튼하고 멘탈도 튼튼하고 또 감정적으로 굉장히 그 풍요로운 어떤 그런 어떤 특징을 지니는 것 같아요. 그런 인생을 즐길 줄 아는 사람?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것도 내가 정말 내 인생에 나는 가장 중요한 가치관을 뭐라고 생각하고 그 가치관에 내가 몰입하고 있나? 이런 걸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자, 세 번째 뭔가 하면요. 남에 대한 나의 어떤 시각, 나의 attitude 이런 게 건강하게 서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런 사람들이 정신적으로 굉장히 건강하거든요. 예를 들어 볼게요. 타인한테 일단 크게 의존하거나 크게 기대감이 없습니다. 정신적으로 건강한 사람들은. 남한테 굉장히 많이 의존적이고 남한테서 어마어마하게 기대하고 이런 사람들은 주로 상처를 많이 입죠. 그리고 실망하기도 많이 하고, 그거는 결코 정신건강에 안 좋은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남을 많이 의지하면 넘어지는 거죠. 이게 남한테 막 과잉 친절에다가 막 잘해주고 배려하고 막 이렇게 했는데 어떻게 네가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막 이런 거. 이렇게 생각을 하면 그렇게 왜 그렇게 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하는지 난 모르겠어. 상대가 이렇게 나오는 거죠. 실제로 예전에 제 친구 남편이 <clears throat> 관공서에서 굉장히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 부하 직원의 와이프하고 되게 친했어요. 근데 그 부하 직원의 와이프가 음식 솜씨가 좋아서 그렇게 반찬을 해다 날르는 거예요. 막 김치도 해다 날르고 반찬도 해다 날르고. 그런데 이제 제 친구 남편이 퇴직을 했거든요. 퇴직을 하자마자 그렇게 막 언니 언니 사모님 언니 뭐 이러면서 그렇게 반찬을 해 날르던 그 친구가 그냥 그야말로 딱 발길을 끊었대요. 그러면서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고 막 저한테 화를 내는 거예요. <laughs> 제가 했다가 아니 그 친구가 반찬 더 이상 안 해오는 게 넌 이상하냐? <laughs> 여지까지 그렇게 꾸준히 해온 그 친구가 더 이상하다. 제가 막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에 대해서 터무니없이 내 위주로 이렇게 나한테 해줘야 돼 라고 그런 기대를 하는 사람은 결코 정신적으로 좀 덜 건강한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남한테 대해서 이제 의존도가 높은 사람인가 내가? 라는 걸 다시 한번 이렇게 생각을 지금 한번 떠올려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자기 자신한테도 그렇게 나도 실수할 수 있는 사람이고 넘어질 수 있는 사람이고 실수하고 넘어지면 다시 일어서서 다시 잘하면 되지 뭐 이렇게 생각해야 정신적으로 건강하게 지낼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타인에 대해서 저 사람은 충분히 그 존재만으로 가치 있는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는 거, 막 그 사람에 대해서 막 판단하고 잣대를 대고 이런 게 아니라 존재만으로 충분히 훌륭해. 그 사람이 돈이 있거나 없거나 그 사람이 지위가 높거나 낮거나. 전 되게 인상적이었던 게 어떤 건가 하면 TV에서 어떤 연예인이 나와가지고 그 시장한테 왜 내가 가서 잘 보여야 되냐, 시장이 나한테, 내가 투표권이 있는데 시장이 나한테 잘 보여야지 막 이런 얘기를 하고 되게 인상적이어서 아직까지 기억에 남아요, 그 얘기가. 그런 것처럼 우리는 왜 어떤 이렇게 뭐 지위가 있거나 뭐 그런 사람한테 무조건 막 좀 그런 게 있잖아요. 이렇게 막, 저 사람이랑 뭐 친했으면 좋겠어? 어떻게 뭐 인사라도 해서 뭐 잘 지냈으면 좋겠어? 뭐 이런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실제로 지위의 높낮음, 뭐 돈에 있고 없음, 뭐 나이가 많고 적음, 이거랑 관계없이 모든 사람은 다 공정하게 다 존중받아야 된다 라고 내 원칙을 정하는 게 굉장히 나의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일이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세상에 당연한 건 없다. 그리고 다 그럴 수 있다. 어떤 가능성이든지 그럴 수 있다 라고 생각하는 게 정신적으로 건강한 사람들의 또 다른 특징인데요. 이거는 이제 남들에 대한 가치관이랑도 굉장히 연결되는 것 같아요. 그럴 수도 있지 뭐. 왜 그럴 수 없어? 그럴 수 있는 거지. 모든 일에 대해서. 사람은 다 그럴 수 있어 라고 얘기하는 거죠. 대표적으로 한 가지만 예를 들어 드리면요. 저희한테 이제 상담해 오신 분 중에 한 분이 굉장히 친하게 지낸 직장 선배가 자기에 대해서 뒷담화하는 거를 들었대요. 딴 이제 직원들한테. 그래갖고 너무 충격받아가지고 회사를 그만둬야 되겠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러지 마시라고 그랬어요. <laughs> 그게 뭐 중요한 일이냐고. 그러면 제가 뭐라고 그분한테 말씀을 드렸냐면, 그 선배에 대해서 친하지만 혹시 뭐 그 동료들한테는 뒷담화한 적이 없지만 집에 가서 남편한테 뒷담화를 하거나 그 선배에 대해서, 아니면 뭐 친구들한테 뒷담화를 하거나, 아니면 나 혼자 마음속으로 아 도대체 저 선배는 왜 저러냐 이렇게 속으로 이렇게 막 비난했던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까? 제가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그분이 아 왜 없어요? 당연히 있죠. 근데 저는 그렇게 막 들리게 그렇게 그 직장 동료들이랑 그렇게 뭐 대놓고 뒷담화하는 거랑 다르지 않겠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니요, 다르지 않습니다. 똑같습니다. <laughs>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똑같아요. 내가 남편이랑 뒷담화하는 거나 그 사람이 그 같은 직장 동료들이랑 뒷담화하다 나한테 걸린 거랑 다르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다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얼마든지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걸 전제로 남에 대한 가치관을 정립하시면 훨씬 더 정신적으로 멘탈을 튼튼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볼까요? 자식이나 남편이나 뭐 아내나 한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 한 가지만 더 예를 들어드리면 재미있는 예가 있는데, 이것도 고민 상담 중에 하나였는데요. 경단녀였어요. 하시던 분이. 의뢰해 오신 분이. 그래서 자기가 이제 집에만 있다가 이제 드디어 나가서 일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너무너무 기뻤던 거예요. 그런데 이제 파트타이머로 일을 하게 돼서 월 100만 원밖에 수입이 안 됐었대요. 뭐 이렇게 뭐 교정 보는 일 뭐 이런 거를 하셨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그런 출판 쪽에 이제 너무 급여가 박하고 이러니까 그래서 최저시급도 안 되는 걸 이제 받고도 그래도 너무 기쁘게 이제 집에 갖고 와서 이제 아기를 보면서 막 일을 하고 하다 보니까 집안일이 이제 막 제대로 안 되잖아요. 그래서 남편이랑 같이 일을 하자. 이게 좀 집안일을 좀 나눠서 하자. 나도 이제 일을 하니까 라고 했더니 남편이 아니 100만 원밖에 안 벌면서 어떻게 나한테 일을 나눠서 하자고 하냐고 그랬대요. <laughs> 그래갖고 그 남편에 대해서 너무 이제 충격받은 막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걸 보고 참 인상적이었어요. 어떻게 아내를 100만 원 번다고 집안일을 나눠서 할 수 없다는 남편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어떤 그 부부에 대한 어떤 가치관이 과연 제대로 지금 정립이 돼 있는 분인가? 그런 게 좀 의심스럽더라고요.
실제로 아내는 그냥 아내로 존재로서 너무나 그냥 무조건 도와줘야 되는 존재고, 남편은 남편이 뭐 돈을 밖에서 뭐 얼마를 벌어오든 잘 벌든 못 벌든 간에 남편이기 때문에 충분히 존중받아야 될 사람이고, 자식도 공부를 잘하든지 못하든지 내 자식이니까 얼마든지 귀하게 존중받아야 되고, 공부를 잘하는 자식은 뭐 존중받아야 되고 공부를 못하는 자식은 존중 못 받아야 되겠어요? 그런 거 아니거든요. 그래서 사람은 누구나 그 존재만으로 정말 충분히 사랑받고 존중받아야 될 대상이다 라고 생각하는 거, 나의 정신건강에 가장 좋은 그런 키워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그 멘탈이 튼튼하고 정신이 건강한 사람들의 특징, 우리가 정신건강을 이루려면 이런 이런 원칙들을 정해서 이렇게 기억을 하고 있으면 훨씬 더 도움이 되십니다 라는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유세미의 직장수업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